One, two, three, four. Eddy loves to rock. He's always feeling fine. Shushu's a trouble pup, messing with him all the time. Eddy just wants peace, laying on the rug.
시금치도 있고 초코.
약 400m 앞 지면 좌회전하세요.
방금 나왔어.
여기 있습니다.
네. 이것도 있어. 오빠 좋아하는 거. 이것도 있고. 아니 이거 모나카인가, 모나카 맞나? 이게 5,000원이야. 비싸지 않을까? 자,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자, 엄마?
누군지 안 보여.
어디 까까 먹을까? 맘마 먹을까? 맘마구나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맘마 줄게. 다 먹었네? 애들 엄청 빨리 먹었네.
100개씩 먹어요. 지금 저기 무슨 달걀을 100개씩 먹어요? 아니, 그거 진짜 진짜 심하게 하시네. 지금 저기 들어와 있는 테이블에 보니까 예, 지금 50개거든요. 지금 50개 세팅인데 예. 세 개는 먹겠다. 저걸 드시고 예, 또 먹을 수 있어. 그지? 먹을 수 있지? 예.
아빠.
떨려.
저희 아직 방송 시간이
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성용은 팔 게 없는 거예요.
약간 기다려주세요.
남성용, 자, 남자분들 사이즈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인력 지원이 좀 필요한.
너무 질문 많으셔서 보여드릴 테니까 잠깐 주문하실 시간 드릴게요. 제가 물량 체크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여성용은 전체적으로 빨리 주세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애기 받아먹는 거 하고 싶어가지고, 어? 받아먹는 거 못하고 정말. 애기, 애기야. 얘 밥 줘야 되냐?
신났네.
애기 밥 먹었냐?
응.
먹었어? 애기.
응,
먹었냐고.
어. 엄마. 슈슈야, 그만. 너무 맛있어. 피자 피자. 토마토.
슈슈야, 왜 거기 앉아있는 거야? 응? 슈슈.
아이. 아이.
왜 그러고 아이 아이 거려?
하지 말라고 이거.
<laughs> 표정 봐야지. 땅콩잼 발라 먹어.
여기다가?
응.
이렇게 먹는 거 원래?
응, 맛있겠다.
에디는 비숑 찡땡이 모든 저녁만 되면 눈빛 발사 뒤뚱뒤뚱 다가와서 알지 지금 바타임이야. 슈슈는 고라니 소리부터 질러 멍이 아니라 더 시끄러운 TV보다 더 시끄러운 저녁 에 역시 우리 집 풍경. 밥 줘, 밥 줘, 지금 당장 줘. 에디는 눈으로 슈슈는 고라니 톤. 밥 줘, 밥 줘, 기다리기 싫어. 우리 집은 지금 난리 법석쇼.